안녕하세요 여러분, 식빵의 하스스톤 투기장. 어, 방금 큰일이 있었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어, 저희 마누라가 각탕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각탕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고마워요 스피드웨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생겼어. 어, 지금 이거야. 지금 내가 지금 쓰는 게. 여기에다가 발을 넣습니다. 발을 넣으면은 이게 물 온도가 삼십팔 도에서 사십일 도 정도로 유지되면서 막 그 거품이 음이온이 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음 뽀글뽀글뽀글뽀글 음 예, 뽀글뽀글뽀글뽀글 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어, 보여드릴까요? 보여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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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거, 이거. 우리 마누라가 남편이 허구한 날 집에서 게임만 하니까, 예, 건강이, 남편의 건강이 걱정되었는지 요런 아이템을 또 준비해 왔네요. 아, 아, 허벅지에, 허벅지 빈약한 거 보소. 아, 다리가 너무 하얘. 마우스 위치요. 예, 무릎에 올려놨어요. 어쩔 수 없잖아요. 각탕기에 이렇게 넣으려면은 얘 삼십 분짜리라는데, 와, 막, 막 뽀글뽀글 올라와. 와, 얘 얼마라고 그랬더라? 한 십몇만 원 했다, 한, 한다는데 완전 좋대요. 아, 맞다. 나 마우스. 맞다. 나 무선 마우스 샀는데, 아이씨, 잠깐만. 아, 깜빡했다. 오늘부터 무선 마우스 쓰려고 내가 무선 마우스 사왔는, 사왔는데, 아, 지금은 발을 뺄 수가 없어. 발을 뺄 수가 없어. 아재 만수무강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두둠치님. 뽀얀 속살 잘 봤습니다. 뭘 보긴 뭘 봐. 뭘 봤는데 도대체. 아, 마누라 고향이요. 전라도입니다. 야, 이거, 야, 근데 이게 막 혈액순환이 되는 기분이야. 발이 뜨겁고, 원래 그 대류라고 하죠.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내려오잖아요. 발을 뜨겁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혈액, 발 쪽에 있는 혈액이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된대요.
은찬아, 잘 시간이다. 잘 시간이야. 자, 문 닫고 나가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은찬이가 올해 다섯 살, 금찬이는 여섯 살이고요. 이제 애들 다 컸죠. 네, 말귀도 잘 알아듣고 같이 놀면 재밌어요, 이제. 예전에는 진짜 이, 이, 이놈들을 내가 어떻게 키우나 해, 싶었는데 이제는 네, 애들이 많이 컸어 진짜. 이 술사분 지금 마나 엄청 땡겨 쓰고 있죠. 최소 중고나라. 어, 야, 야, 벌어서 갚으면 된다고 하시네요. 벌어서 갚으면 되잖아! 네, 착한 중고나라 인정합니다. 참, 예, 뭐 벌어서 갚으면 되는데 제가 괜히 오지랖이었네요. 자, 좋은 거, 좋은 거. 센진, 서린, 센진, 서린. 너 괜찮다. 여기에 양변 쓰면 어떻게 되지? 양변 쓰면은 버프가 먼저 들어가나? 어떻게 될까? 궁금하네.
넌 못 지나간다. 자네 자국에 달하겠지.
자, 이거는 양조용으로, 예, 딱 썼네요. 양조사용으로. 다른 걸 데리고 올 순 없잖아. 아재 그런 개그는 어디서 주워 들으시나요? 인터넷이요. 정보의 바다 아닙니까?
한 잔 더?
오이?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대대 대박이야. 세상 사람 모두 네가 대박이야. 메디브도 대박. 안녕도 대박. 대박이야. 양변도 대박. 좋아요. 달달하네요. 어, 라그나로스도 대박이고. 잠깐만, 이거 양변 아낄까? 양변 아끼는 각이 나오는데? 아니다. 딜 누적하자. 양변 아끼지 말고 딜을 누적합시다. 지금부터. 여기다가 요거 한번 써주고, 예, 이거 한번 딱 써주고 딜을 누적해. 어, 킬각이 슬슬 보이잖아. 이 덱에 없는 게 없어요? 있죠? 양심이 없죠. 양심이 없는데. 자, 육승. 양심 빼고 다 있어요. 어, 오늘 드립 좀 먹히는데? 음, 어, 채팅창 분위기 좋아. 야, 이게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어. <laughs> 세대 차이가 좀 나는 줄 알았는데 이런 걸 또 좋아하시네. 야, 근데 물이 넘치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아, 근데 발 진짜 뜨끈뜨끈한 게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얼굴에 막 열기가 올라오는 기분? 예, 장난 아닌데? 호랑이가 흥이 나면 뭔지 암? 어흥? 야, 그러면 길 가다가 음식을 주스면은 푸드득? 내 최신 유머 해줄까? 참기름이랑 라면이 싸웠어. 참기름이랑 라면이 싸웠는데 라면이 잡혀갔어. 참기름이 고소했어. 근데 참기름도 잡혀갔어. 라면이 다 불었어. 이게 끝이 아니야. 사실 이 모든 사건은 소금이 짠 거야. 소금이 짰어. 아니 잠깐만, 덱주인님, 계정주인님 이러시면 곤란해요. 계정주인님 어디 가셨죠? 계정주인님, 이 사람이 야 맡겼으면 믿어야지 끝까지. 아르망님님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러시면 곤란해. 잠깐만요. 영상 잠깐만 보세요.
종자여, 내게 오라.
음, 입찰해도 될까?
고통이 나를 부른다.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널
안녕, 안녕, 안녕.
실범은 지지 않는 버튼 시작 말.
아, 광활한 자연이여.
소환문 준비. 통과합니다.
언젠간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네, 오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쇼미더 하스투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현재 육 승 이 패 중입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네, 수수께끼님 오글거리네. 안 웃기거든. 엄격, 진지. 참 세상 힘들게 사시네요. 힘내세요. 화이팅! 아직 세상은 살만해요. 너무 예, 비관적으로 나쁜 마음 가지시지 말고요. 음, 힘내세요. 어이구야, 무서운 친구가 나왔어요. 야, 덤벼라. 덤벼! 짜식이. 하사관을 어떻게 예측하고 안 내지? 그게 실력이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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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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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난 괜찮아요. 하지만 난 괜찮아. 자, 이거를 낸 이유는 화작을 여기에 쓰면은 하수인이 좋은 게 못 나와요. 그래야지 제가 필드 주도권을 계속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안 쓰면 내가 이걸로 잡겠다. 음, 아까 그냥 죽군 내지. 아, 그 동전을 아껴가지고 사코스트 하수인을 일찍 내고 싶었어요. 어! 어! 봐봐요. 하사관. 음? 신의 한수. 하사관이 캐리했죠? 네, 갓사관. 갓사관이 캐리했습니다.
그렇게는 못해.
너 나가. 화염포라도 대신 맞아. 나가서 화염포 맞아라. 그 기계 돌아가는 소리요. 각탕기. 지금 땀 뻘뻘 나요. 장난 아닙니다. 이 각탕기 이거. 잠깐만, 의자 좀, 와, 의자를, 각도를 좀, 올, 어, 의자 각도 좀 좁혀야겠어. 어디 있더라? 좁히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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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해요. 제대로. 너무, 너무 그 의자를 뒤로 젖혔더니 각탕기랑 각도가 좀 그래가지고 허리가 아파. 어, 이건 뭔 일이요? 이게 뭔 일이단가? 이게 뭔 일이단가? 어, 허리야. 음, 화작 쓰고, 화작 쓰세. 아, 진짜 코도가 몇 마리야. 야, 작작해라, 인간적으로. 뭔 코도를, 씨. 아, 여기, 여기까지인가요, 우리? 여기까지가, 예, 끝인가 봐요. 아, 아, 지금까지 잘 버텨왔는데, 여기까지가 잘 견뎌왔는데요. 조금만 버티면 오닉시아 나갈 수 있는데요. 오, 땀나기 시작했어. 오, 각탕기 효과가 장난 아닌데요. 막 땀이, 오, 땀난다, 땀나. 지금 비지엠이요. 투더문 오에스티. 아, 화염포 있었어. 은폐장? 어디다 쓰죠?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음... 핸드 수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그나마 한 장은 부품이에요. 오닉시아 나갈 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버텨줄 수 있을까요? 오닉시아에게 너무 무거운 짐을 우리가 지우는 건 아닐까요? 과연 오닉시아는 이 부담감을, 부담감을 이겨내고 상대의 거울상을 피해서 마치 미러스 엣지의, 어, 신봉선 마냥 거울상을 피하는 거죠. 벽차기로 팍팍팍팍팍 피했어요. 똑똑히 보셨죠? 이게 실력입니다. 거울상 피했어요. 아, 실력으로 피한 거죠.
마찬가? 안 죽으면 드로우로 뒷심, 뒷심 볼 수 있는데 진짜 안 죽으면 하, 광역 없으면 진짜 몰라요.
어쩌죠? 어떻게 하나요?
드로우를 여섯 장 볼 수 있어요. 광역만 없으면 불기둥 없고,
준비됐습니다.
불기둥 없고 질풍 치나요? 오닉시아에 들이받나요? 얘랑 얘랑 화작이랑 오닉시아에 들이받나요? 받습니다. 들이받습니다. 들이받아요. 들이받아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자, 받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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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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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폭만 안 나오면 되는데, 심폭만 안 나오면 됩니다. 도발을 걸든 말든 네 맘대로 해라. 심폭만 안 나오면 돼. 이 드로우에 내 모든 것을 걸지. 둘, 넷, 다섯 장. 다섯 장의 드로우. 정확하게 이렇게 넣겠습니다. 일단 저기 복제일 수 있으니까 얘부터 잡아. 스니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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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씩 한 장씩 뒷심이, 뒷심 생깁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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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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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잠깐, 잠깐, 잠깐. 어, 한 놈 더 박을게. 한 놈 더 박고. 좋아! 좋아! 몰라요, 이제. 이제 모릅니다. 이제는 몰라요. 불기둥 가져왔거든요. 이제는 모릅니다. 이제는 몰라요. 비빌 수 있어. 자, 자, 상대 불기둥 없어. 상대 불기둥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는 게 확실해. 드로우 했니? 드로우 했니? 이제 모른다라는 거는 상대도 아직 핸드가 많아. 드로우 했어. 나쁜 자식. 아, 한 두 장만 더 드로우 했으면 내가 굳힐 수 있었는데 진짜 한 두 장만 더 드로우 했어도. 이게 숨겨야 돼요. 양변 맞으면은, 양변 맞으면 터져. 불기둥 쓸 겁니다. 불기둥에 엉뚱이까지 다 다네 다네 다 나와. 다 나와라. 종자 두 마리 나오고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센진 나와 센진. 그래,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브라보. 브라보. 간좀, 간좀, 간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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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좀, 간좀. 질보다는 양이라고 그랬어. 질은 얘한테 있으니까 양으로 밀어. 탈진전 각오해야 됩니다. 우리 아직 화염구 한 장 안 쓰지 않았나요? 양변? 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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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데미지 아프게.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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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보셨죠? 질보다 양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질보다 양이라고. 정확한 판단. 드로우. 드로우. 그렇지. 킬 따라가자. 다음 턴 킬각. 아, 간좀을 잡으면 킬각을 면하는구나. 근데 간좀을 잡으면 안녕을 못 잡아. 상관없어요. 간좀을 잡으셔야 킬각을 피할 텐데. 불기둥? 아니죠. 아니죠. 예, 아니죠. 칠, 구, 십, 잠깐만. 사, 오, 칠, 십사. 간좀 잡으셨어야지. 엉뚱이가 필요 없어요. 칠 승. 이걸 비볐습니다. 오닉시아 이교도. 준비됐나요? 소원빌 준비되셨습니까? 자, 부자 되게 해주세요. 수능 잘 치게 해주세요. 올해는 취직하게 해주세요. 여자친구 안 생겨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음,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저도 없어요. 자, 쉬었다 가겠습니다.